정미 이제 남편이랑 여기 안에 이거는 임신 준비하시는 분들
그쵸, 여러분. 나오면 된다 하더라고요.
안녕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배경이 새롭죠? 이게 집이 아니라 저희가 호텔에 왔어요. 남편이 이번 주에는 월, 화 이렇게 연달아 쉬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데이트를 할까 고민을 했었는데 호캉스를 정말 안 해봤기도 하고 호캉스를 하면은 다음날 남편이 출근하는 데에도 무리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호텔로 놀러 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저녁 11시예요. 저희가 밤마다 이제 챙겨 먹는 영양제들이 있거든요. 그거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했어요. 이번 연도에는 정미 이제 남편이랑 저랑 다짐을 한 게 꼭 건강한 2세를 가져보자 하고 24년도에는 다짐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렇게 다짐을 하고 나서 어떻게 보면 말하기도 좀 부끄럽지만 임신 준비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영양제들이 있더라고요. 저는 이제 임신에 관해서 옛날부터 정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엽산은 필수 영양제라는 걸 알고는 있었어요. 근데 그 밖에도 섭취를 하면 좋은 영양제들이 여러 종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알아보고 남편이랑 밤마다 챙겨 먹고 있는데 그 김에 여기 놀러 온 김에 영양제들 다 챙겨왔거든요. 그래서 이 기회에 우리 애정이들한테도 공유를 하면 너무너무 좋겠다 해서 이렇게 제가 저녁에 늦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원래 저는 아기를 조금 빨리 갖고 싶어 했고 남편은 한 1, 2년 더 있다가 낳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된 게 남편이 생각을 조금 더 일찍 낳아도 될 것 같은데 하고 생각을 바꾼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합이 맞은 거죠. 그러면 이번 연도에 한번 준비를 해볼까? 이렇게 합이 맞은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최근에 산전검사를 받으려고 이제 임신 준비하기 전에 먼저 검진을 한번 받아보려고 여러 개 찾아보니까 보건소에서 예비 부부나 신혼부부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진행하는 산전검사가 있더라고요. 근데 보건소에서는 엄청 구체적으로 검사를 진행하는 게 아니라 피검사랑 소변검사 이렇게 두 개를 진행을 하거든요. 그거를 먼저 받고 결과가 나오면 그 결과지를 가지고 가서 산부인과를 방문을 한 다음에 보건소에서 무료로 받았던 그 부분만 빼고 검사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많이 의견을 내주셔가지고 저희가 보건소에서 그 산전검사도 미리 받았거든요. <laughs> 그거는 아마 이 영상 뒷부분에 보여드리지 않을까 싶은데 먼저 영양제부터 짜르륵 소개해드릴게요. 지금 좀 많죠, 여러분? <laughs> 저는 이렇게 먹어주고 있어요. 얘네들은 저녁마다 먹어주고 있고, 요 그린앰플은 아침마다 먹어주고 있는데, 먼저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면, 먼저 가장 중요한 엽산. 엽산은 전 솔가 엽산 400을 먹고 있는데, 엽산으로는 솔가 제품이 좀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구매를 했고, 아마 임신 준비 기간부터 좀 초기에서 중반까지는 엽산 400을 섭취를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임신 중반부터 좀 후기까지는 800으로 바꿔줘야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이제 임신 준비 기간이니까 400으로 구매를 해서 섭취를 해주고 있어요. 뭐 임신 준비 중이다 아니면 임신 초기다 하면 무조건 엽산은 꼭 챙겨 먹어야 된다는 거 다들 아시죠? 필수예요, 필수. 다음은 바로 이 그린앰플. 이게 뭐냐면 올인원 영양 앰플이에요. 진짜 요새 아침마다 하루에 하나씩은 꼭 먹어주고 있는데, 요게 정말 좋은 게 하루 야채 섭취 권장량이 490g이래요. 근데 이 그린앰플은 690g이 들어가 있어요. 그 말은 뭐냐? 요 작은 거 하나만 이렇게 섭취를 해주면 하루 야채 섭취 권장량을 충분히 충족을 시켜준다는 거죠. 정말 너무 좋지 않아요? 저는 심지어 야채를 좋아하지 않아서 몸에 대한 걱정이 좀 많았는데 이거를 마시고 나서부터는 그런 걱정은 싹 사라졌잖아요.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여기 안에 무려 야채 30가지에 과일 11종이 들어가 있대요. 이 작은 양으로도 충분히 영양분이 섭취가 된다는 게 정말 간편하고 좋아서 저는 하루에 한 개씩 꼭꼭 먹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진짜 진짜 대박인 게 일반 과일 주스에는 당이 한 30g 정도 들어갔잖아요. 근데 이거는 2.7g밖에 안 들어가 있거든요. 그냥 내 건강 내가 챙긴다고, 내 몸은 내가 지킨다고 몸 걱정하시는 분들이시면 바로 이거 구매해 주셔서 진짜 먹어주시면 돼요. 바로 섭취해 주시면 돼요. 또 여기 안에 이거는 진짜 말하면 너무 입 아픈데 12종류의 비타민이랑 미네랄까지 들어가 있어가지고 일석이조예요. 일석이조. 그래서 남편 출근할 때 무조건 하나씩 챙겨주면서 먹는 거 확인하고 있잖아요. 먹는 것만 봐도 제가 다 건강해지는 그 느낌이랄까? 또 이렇게 제가 제 몸을 챙기잖아요. 그러면 내가 나를 아끼는 모습이 그렇게 뿌듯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하나 있죠, 여러분. 바로 맛. 저는 편식이 심한 사람으로서 맛없으면 절대 아무리 몸에 좋다고 해도 안 먹거든요. 근데 이거는 야채가 들어가 있다고 생각도 못할 정도로 하나도 안 쓰고 비린맛 절대 없고 살짝 파인애플 맛도 나면서 제 입맛에 너무 잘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설 근처에 마켓을 열 수 있나 요청을 드렸었거든요. 설 선물로 너무 좋잖아요, 이거.
아까 탕후루 먹자고 했었는데 남편이 오늘 몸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달달한 간식 같은 걸 못 먹었어요. 그러니까 자꾸 입맛이 <laughs> 이게 생각이 나니까 자꾸 먹고 싶어져가지고. 일단 심지어 이거 보세요. 이 상자며 요 무드까지 선물용으로 너무 좋게 만들어져서 저도 이번에 그 시댁 어머님이랑 부모님 선물로 설 선물로 요거를 구매할 생각이거든요. 제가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부터 1월 29일 오후 12시부터 1월 31일 자정까지 최저가로 마켓을 진행할 예정이니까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그 링크 타고 오셔서 구매해보세요. 진짜 이번에도 할인율이 그냥 미쳤거든요. 제가 할인율이 크지 않으면은 마켓을 진행을 안 하려 했는데 그냥 저 제발 <laughs> 마켓 열게 해주세요 할 정도의 할인율인 거예요. 아마 지금 29일이나 30일에 구매를 해주시면 설 전에 도착할 수 있는데 좀 늦게 구매를 하시면 설 근처라 택배사가 좀 일찍 마감을 한대요. 그래서 빨리 구매를 해주시는 게 설 전에 도착할 확률이 커서 설 선물로는 완전 좋다. 너무 좋지 않아요? 저는 일반 마트에서 파는 것보다 요게 정말 센스 있는 그런 선물이 될 것 같아서 하루빨리 구매하시는 걸 정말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번에도 당연히 제가 이거 구매해주시는 분 뽑아가지고 선물도 드리려고 빵빵하게 준비도 했고 선착순 이벤트도 지금 있어요. 그래서 10분 뽑아서 드리니까 자세한 설명은 제 인스타로 오시면은 하이라이트에 이 그린앰플 정보를 따로 모아놓은 게 있을 거예요. 그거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영양제를 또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은 이 오메가. 임신 준비하시는 분들은 오메가도 살짝 필수 영양제거든요. 오메가는 그 특유의 비린 그런 향이 있어요. 근데 요거는 먹었을 때 뚜껑 열자마자 좋은 냄새가 나거든요. 얘는 레몬 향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메가는 임신 준비를 하지 않더라도 몸에 필수로 좀 섭취를 하면 좋은 영양제니까 제가 이번에 얘를 구매를 했습니다. 하나가 큰 거 같아도 넘어갈 때 되게 부드럽게 잘 넘어가요. 그래서 이것도 저녁에 하루에 하나 무조건 섭취를 해주고 있거든요. 다음은 이 비타민 D. 제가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엽산, 방금 소개해드린 오메가, 이 비타민 D 이렇게 세 개는 임신 준비를 하면서 필수 영양제라고 그러더라고요. 이 세 개는. 제가 1년 전인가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비타민 D가 너무너무 부족한 사람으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서 비타민 D를 정말 꼭 섭취하셔야 돼요. 이러면 안 돼요. 할 정도로 너무 많이 결핍이 돼가지고 이거는 임신 준비 전에도 꾸준히 먹어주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얘도 꼬박꼬박 하루에 하나는 먹어주고 있어요.
다음은 바로 이 철분. 철분을 먹기 시작한 이유가 사실 얘도 임신 준비 때문에 먹었던 건 아니고 남편이랑 저랑 똑같이 하지불안증이라고 철분이 좀 부족해서 가렵지 않은데 몸에 좀 가려움이 느껴지는 그런 증상이 있어가지고 그 뒤로 철분을 구매해서 꼭 섭취를 해주고 있어요. 근데 아시다시피 철분도 살짝 비린 맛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 성인 제품 거는 못 먹고 소아철분제로 구매를 해서 섭취를 해주고 있었는데 인플루언서 그 다루님이 이번에 그 철분을 공구를 하시는데 이게 비틀즈 포도 맛이 난다고 그래가지고 바로 구매해서 먹어봤거든요. 근데 진짜 비틀즈 포도 맛이 나요. <laughs> 생긴 것도 비틀즈 포도같이 생겼어, 심지어. 진짜 진짜 맛있어요. 임신 준비할 때 철분도 먹으면 좋다고 하는데 여기 안에는 철분만 있는 게 아니라 철분, 엽산, 비타민 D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얘도 되게 구매 잘했다 하는 영양제 중에 하나거든요. 철분은 진짜 제품을 잘 골라야 돼요. 안 그러면 비려서 못 먹어요. 영양제에 되게 진심이라니까요. 임신 준비를 시작하고부터 하루에 한 번씩은 무조건 섭취를 해야 되니까 더 깐깐하게 고르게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 자로우 브랜드의 아연. 이거는 남편만 먹어주고 있어요. 남자한테 되게 좋대요. 뭐 새로운 건강한 정자를 만드는 데에도 되게 효과가 좋고 남자 난임 이런 거에도 효과가 되게 좋은 제품이어서 저보다는 남편이 챙겨 먹으면 좋은 영양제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구매를 꾸준히 해서 먹고 있어요. 이거는 무조건 임신 준비를 위해 먹는 거예요. 임신 준비를 위해. 좋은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힘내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소개해드린 이 그린앰플 있잖아요. 이거 진짜 정말 좋아요. 꼭 이때 구매를 해보세요. 영양제 소개는 완전히 끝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보건소에서 그 무료로 진행하는 산전검사를 받았다고 했잖아요. 그것도 이제 자세히 담았거든요. 그 영상으로 바로 넘어갈 예정이니까 이제 그거를 자세히 봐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이제 마저 호캉스를 즐기러 가볼게요, 여러분. 남편이 아파가지고 뭐 호캉스고 뭐고 지금 여기 병간호 브이로그 될 것 같아, 근데. 여러분, <laughs> 오늘은 저희가 산전검사를 받으러 갑니다. 24년에는 2세 계획을 조금씩 해보자고 남편이랑 저랑 이제 다짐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산부인과나 뭐 비뇨기과 가서 산전검사를 받는 것보다 보건소에서 무료로 진행하는 산전검사가 먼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먼저 받으러 간 다음에 이제 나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저희가 8시간 정도 금식을 했거든요. 그게 피검사가 필요해가지고 8시간 정도 금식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배고픈 상태여가지고 빨리 가서 밥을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너 오늘도 나 따라해봤냐?
화이팅!
진짜.
똑같지?
짠! 저희는 이렇게 보건소에 도착을 했고 지금 2층 여기 임산부 쪽으로 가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으로 가서 이제 진료를 받으면 됩니다, 여러분. 짠! <laughs>
짠.
금식하셨죠? 네.
네.
요 빨간 선을 밟고 가면 된다고?
응.
<laughs> 재밌다. 나 야무지지? 나 잘했지? 짠! 첫 번째는 먼저 소변 검사를 하는데 여기 <laughs> 3분의 1을 받아오면 된다 하더라고요. 얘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바늘 아직.
저희는 이렇게 피 검사까지 끝내고 어제 저녁부터 저희가 금식을 했잖아요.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지금 밥을 먹으러 가려고요. 보건소에서는 진짜 정말 10분이면은 검사가 끝나더라고요. 소변 검사랑 피 검사 이렇게만 진행을 하고 이 검사 결과지를 가지고 조금 더 세세한 진료를 보고 싶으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산부인과로 가서 이 오늘 본 진료만 빼고 다른 추가 진료를 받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결과가 3일 뒤에 나오니까 저희는 이제 3일 뒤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차 무료 검사는 이렇게 끝났다.
응.
피 검사 너 무서웠나 봐?
나는 이 바늘 꽂는 게 아직은 좀 무섭더라고. 아직은이라 하기엔 내가 다 크긴 했는데.
임신 계획이 있으신 신혼부부 분들이시면 이제 무료로 검사 받는 게 있으니까 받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